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잘 있었어요? 우리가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게 됐어요. 우리 함께 영상으로 예배할 때 항상 준비해야 되는 건 성경책, 그리고 우리 4월달 공과 교재를 준비하고 주변 정돈도 잘하고 옷차림도 깔끔하게 준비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준비가 다 됐겠죠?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고 예배로 들어갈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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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신앙 고백 잘했죠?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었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시간 찬양할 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라는 찬양, 우리 오랜만에 함께 이 찬양 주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로 더 깊게 들어갑니다. 어두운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나를 이끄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을 내게 보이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어두운 밤에도 나를 이끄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을 내게 보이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어두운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나를 이끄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을 내게 보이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아멘. 이 찬양 좋지. 마음이 항상 따뜻해지는 찬양이야. 우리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우리가 사랑하길 소망합니다. 자, 이 시간 함께 우리 조은정 선생님께서 오늘 예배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조은정 선생님 나오셔서 함께 인사하고 기도할 때 우리 친구들 반갑게 인사하고 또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자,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도 저희 잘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한 주간은 고난 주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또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고난주간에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늘 저희들이 생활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늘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 생각나게 해주시고 묵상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또 말씀 전하는 우리 안병훈 전도사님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안병훈 전도사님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또 필요한 말씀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19가 길어지면서 현장 예배와 또 영상 예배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어디 장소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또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또 서로 또 활발하게 교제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저희들을 또 기도의 끈으로 연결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늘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 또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알지 못하는 것들을 알고 계시오니 하나님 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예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집중하며 하나님 말씀이 좋은 밭에 또 좋은 마음에 뿌려져서 단단히 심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조은재 선생님 오랜만에 만나보니까 되게 반갑지. 우리 현장에서 와서 예배하지 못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을 만나기가 어려워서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더 반갑게 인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1학년 친구들, 아직 실제로 만나지 못한 친구들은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선생님들을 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 자, 우리 시간 함께 말씀 보도록 할게요. 말씀. 오늘 말씀은 창세기야. 창세기. 창세기. 지난주에서 창세기. 창세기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이에요. 창세기가 어디 있어요? 창세기는 맨 앞에 있어요. 맞아요. 3장이니까 1장, 2장, 3장에서 세 번째 장이겠지. 당연한데요? 당연한 건데 그래도 계속 설명을 해줘야 되는 친구들도 있는 거예요. 자, 창세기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창세기 3장 1절에서 13절 우리 친구들 다 찾았죠? 그죠? 우리 친구들 다 찾았을 거니까 전도사님하고 교독하도록 할게요. 교독 뭔지 알죠? 전도사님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읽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습니다. 전도사님 먼저 읽을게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들짐승 가운데 뱀이 가장 간사하고 교활했습니다. 어느 날 뱀이 여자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동산 안에 어떤 나무의 열매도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산 한가운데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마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죽을지도 모른다 라고 말씀하셨어. 그러자 뱀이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죽지 않아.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고 너희 눈이 밝아지면 선과 악을 알게 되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까봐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여자가 보니 그 나무의 열매는 먹음직스러웠으며 보기에도 아름다웠습니다. 게다가 그 열매는 사람을 지혜롭게 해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그 열매를 따서 먹고 그 열매를 옆에 있는 자기 남편에게도 주었으며 남자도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모두 밝아졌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벌거벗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몸을 가렸습니다. 그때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때는 하루 중 서늘한 때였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는 여호와 하나님을 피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아담이 대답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지만 벌거벗었기 때문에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벌거벗었다고 누가 말해주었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 열매를 먹었느냐? 아담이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줘서 먹었습니다. 함께 읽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네가 무슨 일을 저지른 것이냐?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뱀이 저를 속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잘 이해되게 해주셔서 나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볼 텐데, 우리 오늘 말씀 보기 전에 지난주에 했었던 얘기 아주 짧게 짧게 잠깐 얘기하고 우리가 말씀을 또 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어떤 질문이었는지 기억나요? 여덟 번째 질문이었지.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이런 질문으로 우리가 함께 봤었어. 굉장히 짧게 짧게 나눴었지. 그래서 어떤 모습이었다고 우리가 얘기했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정말 너무나도 완벽하고 아름답게 보기 좋은, 심히 보기 좋았던 세상이었어요. 라는 얘기를 우리가 함께 나눴었어요. 그 모든 세상은 물론 우리 사람들을 정말 더욱더 즐겁게 행복하게 멋지게 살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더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신 세상이었어요. 자, 오늘은 그 말씀 다음에 이어서 아홉 번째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오늘 질문의 제목 이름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후에 세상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후에 세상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 이런 제목으로, 이런 질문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가 이 창세기에 있는 말씀 되게 많이 봤지. 전사님 기억엔 한 2년 전에 전사님이 그 영상을 하나 가져와서 봤었어요. 우리 유초등부실, 옛날 유초등부실에서 봤었지. 그래서 전사님이 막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도 하고 아담과 하와의 그 일을 막 타락하던 일들을 함께 봤었어요. 3학년 친구들까지는 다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1, 2학년 친구들은 아마 못 봤을 거야. 코로나 전에 봤었던 거라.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창세기 이 부분은 우리가 자주 자주 다루게 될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 간단하게 나눌게요. 우리가 복잡하게 나누면 더 어려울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나눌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도 창조하셨었지. 그런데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이 둘 사이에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하나 정하셨었어요. 어떤 거였냐면 아담과 하와가 살게 하셨던, 정말 살기 너무나도 좋았던 그 에덴 동산에 너무나도 많은 먹는 실과가 있었는데, 그 열매 달리는 그 나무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야, 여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는데 딱 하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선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도 그거를 네, 하나님 말씀을 지킬게요. 약속하고 이렇게 언약을 맺었었던 거야. 그냥 여기서 단순하게 먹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나오는 게 단순하게 그냥 먹지 마 이렇게 끝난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언약을, 커다란 맹세, 엄청나게 중요한 약속을, 계약을 체결한 거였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었는데 중요했던 건, 야, 니네가 그거는 먹으면 안 돼. 그걸 먹으면 너네가 분명히 죽을 거야. 니넨 죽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셨었어. 자, 그렇게 하고 생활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아담과 하와가 그 약속도 잘 지키면서 살고 있었어요. 왜냐면 그 동산에 먹을 것도 너무나도 많았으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먹을 것이 열리는 나무가 거기에 있었으니까요. 얼마나 먹을 게 많았겠어. 근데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뱀이 나타난 거야. 이렇게 뱀이 하면서 나타난 거야. 여기선 뱀이라고 나왔지만 이 뱀은 사실은 사탄을 상징하는 거예요. 사탄이 나타나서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죠. 물론 처음에는 하와를 유혹했어. 근데 그 유혹하는 과정에 옆에 아담은 함께 있었어요. 뱀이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사단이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하와한테, 야, 하나님께서 정말 이 동산 나무에 있는 열매들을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래서 하와가 뭐라고 했냐면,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이 동산 나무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된다고 하셨는데 딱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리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너희가 이걸 우리가 먹으면, 너네가 먹으면 정말 죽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오, 그런데 이 말이 하나님께서 하신 얘기하고 좀 다르지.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만지지 말란 얘기는 하지 않으셨었어요. 그냥 먹지 말라고 하셨었고, 이거를 먹으면 죽을지도 몰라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었거든. 그죠? 기억나죠? 하나님께서는 이걸 먹으면 죽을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단이 뭐라고 했냐면, 아니야, 그거 먹어도 니네 안 죽어. 그거 니네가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그걸 먹지 말라고 한 거야. 이렇게 속였어. 그러니까 하와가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그 전에는 그냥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열매가 그냥 지나다니면서도 똑같아 보였었는데 갑자기 막 너무 먹음직스럽고 보니까 먹으니면은 막 진짜 막 선과 악을 알게 돼서 지혜롭게 되고 하나님처럼 될 것 같이 막 보이는 막 그런 엄청난 열매처럼 보였던 거야, 하와 눈에.
그래가지고 하와가 그거를 먹고 우리 옆에 있던 아담한테도 줘서 먹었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트려버렸지. 이 중요했던 약속을 깨트려버렸어. 오늘의 얘기는 이게 다야. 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이 약속을 뱀한테 속아서 깨지게 되었지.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선악과를 깨물어 먹게 됐어요. 얘네가 속아서 먹은 거 아니에요? 얘네가 깨트리려고 깨트린 거 아니잖아요. 얘네가 약속을 어기려고 했던 게 아니고 속아서 어긴 거잖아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담과 하와는 그냥 자기가 마음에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선악과를 먹기로 결정을 했던 거예요. 내가 이것을 먹기로 결정을 했던 거야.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될까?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 그 약속을 깨트리기로 내가 결정을 했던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결정을 한 거야. 맨 처음에 하와가 먹었어. 어우, 먹대? 나만 먹은 게 아니라 옆에 있던 아담한테도 줬네. 아담은 그냥 하와가 먹으니까 따라서 먹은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담도 하와가 준 열매를, 선악과를 들고 먹기로 결정을 했던 거예요. 아담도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기로 결정을 했던 거야. 와우. 이게 엄청나게 큰 일이었어요. 어떤 거냐면 하나님과 사람 간에 엄청난 약속, 언약을 맺었었는데 이게 깨지면서 하나님과 신뢰했던 그 관계가 깨진 거예요. 신뢰가 완전하게 깨져서 우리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근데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그 말씀을, 하나님을 믿는 것을 우리가 거부하기로 선택한 것을 통해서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게 된 거야. 와, 이 죄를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원죄라고 얘기해요. 그래가지고 이 과정을 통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와서 이게 사람만 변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세상이 변하게 된 거예요. 죄가 들어와서 그 세상이 그 이전에 있었던 너무나도 멋지고 아름다웠던 모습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우리가 지금 보기에 너무나도 멋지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 보기에도 너무나도 아름답지 않아요? 맞아요. 지금 보기에도 멋지고 아름다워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훨씬 더 멋지고 아름다웠던 거예요. 그 전에는 이 동물들하고 이 사자들하고도 막 사이좋게 지내고 뱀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 우리를 물지 않고 뭐 그랬었대. 호랑이가 우리를 물지 않고 우리 그냥 막 이렇게 뒹굴고 노는데 막 싸우는 줄 알았더니 보니까 그냥 함께 놀고 있었던 거야. 그 당시 세상은 그랬던 거예요. 와. 그런데 그게 다 변했어.
엄청나지? 자, 그럼 우리가 이 일을 통해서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완전하게 만드셨는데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물론 아담과 하와 두 사람 아니에요? 근데 같은 사람으로 쳐요. 왜냐면 중요한 건 아담이 중요하거든. 왜냐면 하나님께서 이 대표격자로 해가지고 아담을 사람의 대표로 우리가 보고 있어요. 이 성경에서는. 그래서 아담이 잘못을 한 거야. 그래서 성경에서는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모든 세상이 잘못돼 버린 거야. 모든 세상이 벌을 받게 된 거예요. 아담하고 하와만 벌을 받게 됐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우리가 태어나지 않았었지만 아담 안에 우리가 함께 함으로 아담이 사람의 대표격으로 그 죄를 저질렀음으로 인해서 우리도 그 죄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 원죄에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영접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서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음으로 우리가 다시 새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그 놀라운 원리가 그 처음 창세 때부터 시작되었던 거예요. 놀랍지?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한 사람의 결정이, 그 결단이, 그 믿음이 참 중요하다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냥 내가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내가 한번 나처럼 작은 사람이 한번 잘못할 수도 있겠지. 내가 하나님 한 번쯤 실망시켜드리는 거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 에이, 괜찮아. 한 번이면 어때? <gasps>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 맞아요. 그런 생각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건 아담이 그 한 사람의 잘못이 전 인류의 잘못으로 다가오게 되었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걸 마음에 새겨서 나 한 사람의 잘못된 선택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커다란 잘못일 수 있겠다. 이걸 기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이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살아갈 때 단순하게 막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는 그런 믿음의 귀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자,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날 허락하셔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들었던 그 아담과 하와의 말씀, 그 말씀을 잘 기억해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데 그 삶 속에서 정말 그 하나의 결정이 정말 커다랗고 중요한 결정이라는 것, 특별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기뻐하실지 슬퍼하실지 잘 고민해서 결정할 수 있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뿅! 아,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우리가 미션, 지난주에 우리 암송대회 한 거 조금 사진으로 조금씩 봤는데 되게 멋졌지? 어떤 친구들은 지난주에 참여 못해가지고 다음에는 꼭 참여할게요 라는 다짐을 한 친구들도 있었대. 전사님 굉장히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 아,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 암송대회가 우리 친구들이 참석 못한 친구들이 많이 있지만 굉장히 굉장히 즐겁고 재밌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8주나 7주에 한 번씩 계속해서 이런 분기별로 이렇게 한 번씩 이 암송대회를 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이번에 참여 못했던 친구들은 다음에 꼭 참여해서 우리 선물들을 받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 선물이 기가 막혔거든. 자, 좋았어요. 자, 이번 주는 이제 드디어 또다시 미션이 있어요. 지난주 한 주 쉬었는데 되게 좋아하더라. 그지? 그래도 이번 주부터 미션이 또 나가니까 기대하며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암송할 말씀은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이에요. 전사님이 한번 봉독하고 우리 다음 주 미션을 기대해 보도록 합니다.
선생님 읽을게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로마서 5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자, 그럼 이번 주 미션 우리 다음 주에 잘 할 거라고 전사님이 믿고요. 자, 우리 광고 할까요? 광고. 오늘의 광고는 우리 성경 읽기표 계속해서 잘하고 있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꾸준히 성경을 읽고 그 사진을 다 마무리했을 때마다 우리 밴드에다 올려주면 전사님이 그걸 잘 기억했다가 우리 마지막 성경 읽기표 마지막 장이 다 끝난 다음에 다 시상을 해줄 거예요. 선물을 다 보내줄 거니까 꼭 마무리 스티커를 잘 붙여서 성경을 열심히 읽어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한번 남겨보도록 합니다. 알겠죠? 좋았어. 자, 그리고 우리 생일 있어요. 생일. 오늘 생일자. 전사님이 이전까지는 지난 다음에 이제 그 생일을 소개해 줬었는데, 전사님은 독일은 이제 전사님 독일에서 살다 왔잖아요. 독일에 있으면 독일에서는 이제 선물 생일을 미리 축하를 안 해주거든. 그래서 지난 다음에나 당일에 하거나 막 그렇게 생일을 축하해 주는데, 물론 이렇게 어쨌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전사님은 습관적으로 지난 다음에 해줬었는데, 이제는 앞으로 미리 미리 생일을 축하해 주기로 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주 생일은 우리 재민이하고 우리 원이가 생일이에요. 우리 이렇게 두 친구가 생일인데 우리가 함께 모여서 축하해주지 못해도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생일 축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자, 이렇게 준비하고, 자, 시작! 생일 축하해! 뿅! 좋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당연히 우리 선물을 차곡차곡 모아뒀다가 다음에 만나거나 어떻게든 보내줘서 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있어. 알겠지? 자, 좋았어요. 자, 오늘의 광고는 여기까지고, 우리가 다음 주에는 우리 현장에서 예배하든 우리 영상으로 예배하든 우리 동일한 예배로 만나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뿅!